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구일기도 넷째 날입니다. 오늘은 십자가와 그 시련에 대해서 묵상하며 하느님께 원하는 바를 청하기로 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때부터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반드시 예루살렘에 가시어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날에 다시 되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비오 성인께서는 이런 십자가의 가치를 다음과 같이 표현하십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고 또 앞으로 주실 시련들은 영혼을 위한 하느님 사랑의 표징이고 진주와 같은 보석입니다. 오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카푸친 사제 피에트렐치나의 성비오에게 특별한 표징을 주시어 성자의 수난에 놀라운 방식으로 참여하게 하셨으니 그의 전구를 들으시어 제가 간절히 바라는 은총을 저에게 베푸시고 저를 예수님의 죽음에 결합시키시어 빛나는 부활의 영광에 이르게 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